안녕하세요. 서산토지 전문부동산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부석면 지산리에 자리한 농림답입니다. 농업진흥지구이며 면적은 833평입니다. 2차선 도로에 인접해 있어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대토용 토지나 농업경영체 등록 용지로 중개사 강추 매물입니다. 영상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은 서산토지 전문부동산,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